역곡에서 분양하고 있는 신축 현장 중에서는 가장 넓은 집이고요. 거실 폭도 4.3m로 넓게 잘 되어 있고 방 3개가 다 3m가 넘습니다. 안녕하세요, 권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집은 살기 좋은 동네 부천 역곡에 위치한 77제곱미터 신축 아파트인데요. 사이즈가 아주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10층 건물에 24세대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가능합니다. 1호선 역곡역이 600m로 도보로 8분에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역곡역에서 한 정거장만 가시면 1호선과 7호선이 같이 다니는 서울 구로구 온수역이라 7호선도 가깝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분양가도 4천만원 추가 인하해서 5억 초중반대로 분양 중인데요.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내 집 마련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부 구조 살펴보겠습니다. 현관부터 보겠습니다. 현관은 적당한 크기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위에 3칸, 아래 3칸, 총 6칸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하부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가운데 칸은 매립형 선반으로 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일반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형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왼쪽에 주방이 있고요. 정면에 방 2개와 공용 욕실이 있는 구조이고요. 오른쪽으로 거실과 그 옆쪽으로 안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안방 먼저 보겠습니다. 안방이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3.9m, 3.5m로 되어 있는 사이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이 아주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화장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화장대 앞쪽으로 안방 부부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보셨을 때는 욕실이 아담하게 보이실 수는 있는데 이 안쪽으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안방 문을 열고 나오시면은 3칸짜리 장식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보겠습니다. 거실도 폭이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창문 쪽 폭이 4.3m고 왼쪽 벽면은 3.5m, 오른쪽 벽면도 3.5m로 되어 있습니다. 소파는 어느 쪽에 배치하시든 4인용 소파가 적당할 것 같으시고 이 집의 전체적인 바닥 자재는 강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정 등도 라인 조명으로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맞은편에 있는 주방 보겠습니다. 디귿자 싱크대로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이 앞쪽으로도 4인용 식탁 정도 추가로 놓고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싱크대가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는데요. 왼쪽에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 주방 환기창이 있어서 거실 창가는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빠른 환기 가능할 것 같으시고요. 3구 전기 쿡탑에 파세코 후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좋은 점은 가스 배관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스레인지로도 교체가 가능하시고요. 콘센트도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또 저 안쪽에도 하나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밥솥이나 전자레인지 같은 소형 가전 놓고 사용하시기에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중간방이고요. 중간방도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3.5m, 2.9m로 되어 있는 아주 널찍한 사이즈고요. 두 번째 방 안쪽에 베란다 공간이 들어가 있는데요. 베란다도 4m 정도 되는 널찍한 사이즈의 베란다입니다. 세탁실로 사용하실 공간은 별도로 있으니 여기는 잔짐 놔두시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공용욕실 보겠습니다. 공용욕실도 길이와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저 안쪽에 보시면은 환기창도 만들어져 있고요. 나무 느낌의 타일로 따뜻한 느낌을 주는 인테리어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해바라기 샤워기와 코너 선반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공용욕실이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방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사이즈가 3m, 2.8m입니다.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도 3m나 되는 널찍한 사이즈고요. 세 번째 방 안쪽에 세탁실로 사용하실 베란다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집의 모든 구조를 다 살펴보셨습니다. 부천 역곡에 위치한 널찍한 사이즈의 77제곱미터 신축 아파트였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